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절에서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로 이 마음을 품으라고 하십니다. 그 마음은 어떤 거냐면 자기를 비워내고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한 십자가입니다. 이것이 여러분과 제가 품어야 할 마음입니다. 예수님은요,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와 동등한 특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왕이요 주인이십니다. 그런데요, 기꺼이 그 권세를 버리십니다. 그 특권을 버리십니다. 당연한 지위와 자격을 스스로 비워내십니다. 그래서 스스로 그 권세를 못 쓰게 하고 스스로 그 특권을 박탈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혀 자격이 없는 배은망덕한 약속마저 저버리고 스스로 높아져 교만해진 죄인된 우리 때문입니다. 원수 같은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자리로 내려오신 것입니다. 종의 지위를 취하셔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사람이 되셔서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메시지 성경은 그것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자신을 낮추는 과정이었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 사랑의 넓이와 깊이가 상상이 되십니까? 우리는 같은 사람인데도 다른 사람의 종이 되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합니다. 당연한 내 특공, 누릴 수 있는 내 권리가 박탈될 때 심히 분노합니다. 그 권리를 찾아내려고 투쟁하며 싸웁니다. 사람 사이에서도요, 종은 가기를 꺼리는 저주받은 자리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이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종의 지위를 취하셨다니까요.
스스로 피조 세계로 오시다니요. 사람이 되시다니요. 그것도 저주받는 그 십자가를 지러 말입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천지개벽이라는 말이 있죠. 어찌 보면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세상이 창조되는 것만큼이나, 아니 그보다도 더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이제 다시 오늘의 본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로 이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하십니다. 신앙생활은 그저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다, 여기에서 끝이 나면 안 됩니다. 성경은 그 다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바로 예수의 마음을 여러분과 제가 가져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생각하셨던 방식으로 우리도 우리 자신을 생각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살아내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바꾸어 볼까요? 죽으라는 말씀입니다. 십자가를 지라는 말씀입니다. 너를 비우라는 말씀입니다. 너의 특권과 권리를 내려놓고 종이 되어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이지요. 누가 오른뺨을 대거든 왼쪽 뺨도 내어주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제껏 내가 살아왔던 방식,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세상에서 배워온 온식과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세상은 채우라고 하지요. 우겨서라도 내 것을 삼으라고 하지요. 자존감을 높이는 법, 자신 있게 당당하게 사는 법, 나의 가치를 몰라주는 사람과 손절하는 법. 요즘은 나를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 나를 추앙하고 받들라고까지 하더라고요. 점점 더 세상은요, 무정해질 것이고 점점 더 나를 사랑하는 세상으로 되어져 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는 거 뭐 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신앙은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기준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나를 비우는 것이지 나를 채우고 나를 먼저 챙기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요새 단어 중에 비우고 채우다의 준말 비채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신앙생활은 채비인 것 같아요. 채우고 비우다가 맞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채우시는 은혜에 대해 나누었잖아요. 신앙에서는 채워지는 은혜가 먼저 있어야 합니다. 목마름의 갈증이 완전히 해소되고 그 생수로 넘쳐남을 경험할 때 비로소 나는 비울 수 있습니다. 내 스스로 아무리 비우려고 해도 우리는 본질상 비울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오히려 그 빈 공간에 더 갈증나는 것들로 채우려는 공허한 몸짓만 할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로 채워지고 넘쳐나면, 또 그것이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경험해 본 사람은, 그것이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임을 아는 사람은 비로소 자신을 비울 수 있습니다. 비로소 오늘 가르쳐 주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내 이익을 주장하거나 고집하지 않고 십자가를 지고 죽기까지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의 인물들의 삶이 그것을 증언하고 오늘 본문의 저자인 사도 바울도 역시 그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고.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매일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사랑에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사랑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랑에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한 번으로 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말씀 앞에 나를 비추어 보고 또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로 씨름하며 하루에 한 가지씩 조금씩 조금씩 연습해 가야 합니다. 나를 비워서 이 땅의 화해자로 예수님의 사명을 이어가기 위해서 매일 이러한 경건의 연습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에서부터요? 바로 가장 가까운 가족에서부터 말입니다. 매일 만나는 이들에서부터 말입니다. 그 관계 안에서 나를 비우는 연습, 나를 죽이는 연습, 내가 누릴 권리, 당연한 지위를 포기하는 연습을 해봅시다.
그리할 때 내가 서 있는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이게 될 것입니다. 나를 통하여서 생명이 살아나는 일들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님의 마음이고 닮아가야 할 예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양하고 정말 주님, 내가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